또 찍고 있을 줄 알았죠?
목도리 도마뱀이?
<laughs> 얼굴 가려주세요.
아 진짜 개덥다.
네 인기 유튜버 돼서 정국이 욕하면 안 되잖아요.
왜 정국이가 축하를 해주지?
정국아 빨리 축하해줘. 민지야 생일 축하해.
<laughs> 아 극혐이다.
나는 포장 안 했어. 그냥 가져가.
<laughs> 이거 뭐가 많아 왜 근데?
계란찜 개 푸딩 아니야 푸딩?
계란찜 뭐야? 뭔데?
주먹밥.
뭐야? 알을 되게 아 얘 통에 찍어 먹어야 되니 이거.
아 그러니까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다.
그러니까 나 지금 진짜 아사 직전이라니까.
한번 열어볼게요.
오케이.
왜?
씨, 맛있겠다. 으, 야, 팽보 있음.
그러니까 개 맛있겠는데?
미친 거 아니?
여기 그래 맛있어 보이더라.
오케이.
응.
야토. 곰표 너무 살짝 그 과일.
응. 블랑 같지 않나?
나 블랑 진짜 싫어함.
그래? 난 블랑 좋아해. <laughs> 진짜 취향 개안.
나 블랑 개 싫어함. 근데 너무 익숙한 상황이라 화를 내기도 힘들다 이제.
<laughs> 너무 내 자리인데 난. 아이
<laughs> 무슨 맛 컵케이크예요? <laughs>
아이씨 진짜.
적당히가 없어. 적당히가. 그렇게 겪고도 몰라? <laughs> 와 <laughs> 대박.
개 어이없어.
폴라로이드라니. 진짜 소름이다. 파란색. 야 근데 파란색 너무 예쁘다.
그 파란색 사길 잘했다. 살짝 고민했거든. 흰색 할까 그냥.
파란색 너무 예뻐. 야 다시 해줘. <laughs> 니 너무 짧게 찍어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찾았잖아요. 그거 찾았잖아요.
네.
아니. 아, 지금 80. 네, 혹시 받으시네요. 네.
찍고 있나? 뭐 찍히나?
안 찍혀서 무서워요.
그러니까 하품하지 마라.
저기 하이라이트 캐라 안 보인다.
왜? 왜 하품하지 마?
놀랬다.
하품이 나오는 거야. 가라!
하이라이트 켜고 가면.
우리만 있는 거 아이가? 가면.
그러니까 왜 이런 으슥한 데를 제 발로 찾아가는데.
제발로.
가면 보글보글 거리는 거 아니야?
그래.
그렇게 짧게 짧게.
베라 여기 근처 아니야?
좀 걸어 올라가야 돼서 차를 갖고 가는 게 낫지 않나?
아, 진짜 안 보여. 어, 저 차 밑에 있다. 왜 토끼가?
너무 조그만데?
언니 이거 손 흔들어봐. <laughs>
유튜버 같아. 무빙 뮤직뱅크야.
이렇게 찍잖아. 아, 그림자. 이건 치즈인가?
동교동 삼거리가 어딘데?
<laughs> 왜? 하는구나.
아!
왜?
여기 스윙스 카페인데. 여기서 나와서 바로 버스 타면 되겠다.
헐.
여기 운동장 카페.
어?
인가?
모르겠어.
여긴가?
여기 택시 정류장이라니까. <laughs>
야호!